조나라에서 도망쳐온 아장 상로가 이날 저녁 잭사 이사를 만나고 이사 앞에 무릎을 꿇고서, 잭사, 부족한 저를 거두어 주십시오. 이 한 몸 진나라를 위해서 바치겠나이다. 하고 충성을 맹세합니다. 좋았어. 그대의 과감한 결단력이 높이 평가하오. 자, 그대에게 1만의 군사를 줄 테니까 새로 부임한 대장군 조마를 상대로 장평계곡까지 50만의 조나라 군사를 유인하시오. 하고 빌명을 내립니다. 이사에게 2만의 기병을 할당받은 귀순한 장수 상로, 이제 1만 명의 기병들을 거느리고 얼마 전까지 자신이 몸담았던 조나라를 공략하기 위해서 떠나고 있었어요. 아, 참, 사람의 운명이라는 게 알다가도 모르겠구나. 이걸 어떻게 진나라를 위해서 칼을 조마리를 공략해 나서다니. 이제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1만의 기병들을 데리고 새로 부임한 대장군 조마리를 상대로 이제 싸움을 걸어서 조마의 군대가 상로 군대를 추격하게끔 만드는 게 상로에게 부여된 임무였어요. 네, 그렇게 너희들 아픈 것은 내가 잘 알고 있지. 그래서 상로가 대장군 조마리가 이끄는 50만 조마가 군대 앞에서 이제 대결을 하자는 친서를 보내게 됩니다. 이에 새로 부임한 대장군 조마리는 아주 정쟁 경험이 없는 애송이었어요. 이 병법 책만 달달 외워서 아는 척만 했지 실제로 싸움을 해본 경력이 일천한 그런 장수인데, 이제 지 아버지 조맹이가 조왕에게 적극적으로 천거를 합니다.
아장 상진이가 이제 대결을 한다는 그런 서류를 받아들고는 신중해야 되는데, 부임한 지 얼마 안 되는 저 조말 대장군이 말을 들을지 모르겠는데 하고 아장 상진이가 걱정을 합니다. 이 상진이는 귀순에 간 상로의 형이었어요. 그러니까 상진이가 어떻게 얘기해도 이 조말이는 크게 신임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동생 상로에게 해가 될 만한 계책을 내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대장군 조말이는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진이는 이날 회의에서 마음속에 있는 말을 차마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싸움을 걸어온 진나라 병사들에게 이제 염파가 썼던 전략을 그대로 자신은 쓰고 싶었던 것이었어요. 대장군 조말이의 아버지죠. 이 조맹이. 조맹이가 이제 아장으로 이제 발탁이 돼가지고 이번 전쟁에 참여를 한 거예요. 이게 조맹이도 전쟁에는 큰 경험이 없는 그런 장수인데, 이제 적이 1만 명이라고 하니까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기병들을 데리고 무작정 상로의 병사들이 있는 곳으로 말을 휘몰아 달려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아버지 조맹이가 기병을 거느리고 상로를 향해서 달려나갔다는 보고를 받게 되니까 이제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